공복혈당 때문에 미치겠다면 이대로만 해보세요. 당혈요법 꾸준히 했더니 공복혈당 수치 뚝 떨어졌어요. 저는 올해 오십이 세 회사원입니다. 삼 년 전부터 공복혈당이 계속 올라가서 정말 스트레스였어요. 처음엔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될 줄 알았어요. 시간 날 때만 헬스장 다니고 탄수화물도 끊어봤죠. 그런데 공복혈당은 여전히 백삼십에서 백사십을 오락가락했어요. 그 다음엔 비싼 혈당에 좋다는 한약들을 이것저것 먹어봤어요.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들어가는데도 혈당은 제자리 걸음이었죠. 정말 절망스러웠습니다. 이대로 평생 당뇨약만 먹고 살아야 하나 싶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유명한 내분비내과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당혈요법에 대해 알게 됐어요. 기존 방법들이 실패했던 이유가 명확해졌습니다. 당혈요법의 핵심은 혈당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혈당, 혈행, 고지혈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관리하는 거였어요. 기존 당뇨약은 혈당만 임시로 낮출 뿐이지만 당혈요법은 피건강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이 당혈요법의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영양소가 시장에 하나밖에 없다는 거였어요. 바로 당회원 성분인데 이게 미국, 유럽, 대만, 일본, 중국 등 다섯 개국에서 모두 특허를 획득한 유일한 영양소라고 하더라고요. 시중에 많은 건강기능식품들이 해외 성분이라고 광고하지만 정작 그 현지에서 특허받지 못한 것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었어요. 식습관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좋은 음식을 더 먹는 게 아니라 몸에 안 좋은 걸 먼저 끊는 게 핵심이었죠. 골고루 규칙적으로 적당히 먹되 특히 저녁은 정말 소식하기 시작했어요. 아침 공복에 브로콜리, 두부, 삶은 계란은 보약보다 좋다고 해서 꾸준히 먹었고요. 운동도 달라졌어요. 단순 유산소나 근력 운동이 아니라 유산소와 무산소가 동시에 되는 계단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당혈요법에서 가장 효율적인 운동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무리하게 시작하지 마세요. 이렇게 삼 개월 정도 꾸준히 했더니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공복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오로 떨어진 거예요. 체중도 자연스럽게 사 킬로그램 빠졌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식후에 오던 졸음도 거의 사라졌고요. 저처럼 공복 혈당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당혈요법부터 꼭 알아보세요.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에서 당혈요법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보세요.